후! 오월은 푸르구나 <laughs> 우리들은 자란다.
아이고, 서준석 어린이 신났네요.
<laughs> 아, 맞아요.
<laughs>
아, 진짜 제가 이 노래를 부르던 게 엊그제 같은데, 아, 벌써 나이가 그냥 사십 대 중반을 넘어섰네. 아, 진짜 서글프다.
아유, 왜 청승이에요? 뭐가 그렇게 서글퍼?
아, 그러니, 아, 그러니까 말이야. 자, 이렇게 서글퍼지는 마음, 어, 어느덧 나이를 이렇게 먹었잖아. 그래서 킹카 구독자 형님 누나들을 위해서 오월 가정의 달 특가로 오늘 완전 저렴하게 아빠들의 로망이라는 차량을 준비했거든?
완전 기대되는데요?
<laughs> 맛배기로 보러 갈까요? 잠깐만요. 아우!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아주 멋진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와, 이게 진짜 딜러들도 좋아하지만 우리 대한민국의 아빠들의 로망이라는 차량. 우리 아빠들은 가족들을 너무나 생각해. 자, 그래서요, 거주성 좋고요, 또 승차감 좋고요, 주행질감 좋고요, 또 가격까지 완벽한 차량. 시세보다는요 이백에서 삼백 정도는 저렴하게 오월에 가정의 달 특가로 준비를 했습니다. 주행거리가요, 와우, 삼만 킬로미터밖에 주행을 안 했는데요, 사천만 원 이상이 감가된 <laughs> 자, 연비까지도 좋은, 연비가 그냥 제가 봤을 때는요, 이거 실제 운행하시는 분들이요, 뭐 정속주행 크루즈 백 킬로미터로 켜놓으면요 이십오 킬로미터까지 나온대요.
삼만 킬로미터. 이십오 킬로미터?
네. <laughs> 자, 이 차량 한번 보러 가실게요.
와.
함께 가시죠. 영상 보러 왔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고 가야지. 안녕하십니까, 킹카 구독자 시청자 형님 누나들 반갑습니다. 오월이면은 가정의 달이잖아요. 그래서 킹카에서요, 형님 누님들이 저렴하게 또 아빠들의 로망이라는 수식어가 붙어있는 자, 비엠더블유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가격도요 시세보다 이삼백 정도는 저렴하게 준비를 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가지고 가격 오픈까지는 꼭 보고 가세요. 이건 끝까지 다 보라는 거죠. 자, 오늘 준비한 차량 비엠더블유의 육 지티, 자, 그란투리스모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육이공 디 럭셔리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 차량이 특별한 게 뭐냐면요, 이천이십 년형이에요. 이천십구 년형하고는 또 달라요. 이천이십 년형이기 때문에 페이스리프트가 된 차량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 차량 가격이 어느 정도냐면요, 페이스리프트 되기 전 가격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만큼 가성비 있는 가격에 준비했다라는 걸 강조드린 거고요. 자, 빠르게 전면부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주행거리가 또 압권입니다. 삼만 킬로미터밖에 주행을 안 했어요. 근데 가격 저렴하게 준비했으니까요, 제가 계속 강조드리고 있습니다.
자, 전면 유리 상태는요 깔끔해요. 크게 돌팀 현상 안 느껴지고 있고요. 약간의 사용감 정도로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요, 주행거리가 너무 짧아서 그런지 몰라도 외관 상태면 외관 상태, 실내 상태면 실내 상태, 전반적으로 깨끗해요. 하지만 제가 또 세세하게 설명을 드려야 되니까 말을 하겠습니다. 자, 후드 부분, 본닛 부분도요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그냥 미세한 사용감 정도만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앞쪽으로 헤드램프 상태 백화 현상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반대쪽 역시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은요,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눈깔 돌아가는 adaptive 엘이디 헤드램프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앞쪽으로 그릴 부분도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또 우리 형님들 주차하실 때 편하시라고 around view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앞쪽으로 전방 센서 적용되어 있고요. 또 active cruise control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반자율 기능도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자, 이 육 지티 럭셔리 등급의 차량 옵션까지도 너무나도 빵빵한 차량입니다. 거기에 일 인 신조로 관리되어 있는 차량이니까요, 기대해 보셔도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운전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이천이십 년형 육 지티 차량, 자, 운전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운전석 쪽 측면부 도장 상태도요, 따봉. 와우, 너무나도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자, 휀다 부분 그냥 깨끗합니다. 자, 타이어 tread는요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네요. 자, 십구 인치 알루미늄 휠 적용되어 있고요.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사이드미러 리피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깔끔한 상태. 자, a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앞도어 쪽요 문콕도 안 느껴질 만큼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생활 피피에프도 다 시공이 되어 있네요. 자, 뒷도어 쪽도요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굳이 말한다면 정말 미세한 문콕 하나 정도 보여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쿼터 쪽도요 너무 와우, 외판 상태는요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육 지티 차량 같은 경우에는 뒷바퀴 쪽에는 에어 서스가 적용이 돼 있어 가지고 아, 승차감 또한 아주 끝내주는 차량이죠. 자, 뒷타이어 tread는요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네요. 자, 휠 상태는 모서리 부분에 미세한 주차 흠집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달라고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영상에는 크게 티가 안 날 정도로 미세한 흠집 들어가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운전석 측면부 도장 상태, 주행거리가 말해주듯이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그렇다고 해서 뭐 주행거리 짧다고 해가지고 모든 차가 다 깨끗하진 않아요. 하지만 전차주님께서 애지중지 관리해 주셨기 때문에 이 정도로 깔끔하다라고 말씀드리면서요. 자, 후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이천이십 년형 와우 페리된 육 지티 차량 후면부에 왔습니다. 자, 후면부 상태도요 제가 고지해 드릴 부분 없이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또 이 육 지티 하면은 또 매력적인 게 뭐냐면 리어 스포일러가 백십 킬로미터 이상 달리면은 쪽 쭉 <laughs> 올라오잖아요. 이것도 멋스러움을 느낄 수 있는 차량이고요. 자, 썬팅 상태도요, 호퍼 옵틱스라고 프리미엄 또 썬팅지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썬팅지 상태도요, 너무나도 잘 관리를 해주셨고요. 오, 진짜로 제가 뭐 고지해드릴 부분이 없어요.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범퍼 하단 부위만 약간의 사용감 정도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리어 램프 상태도요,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반대쪽 역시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지티 그리고 육이공 디라는 자, 레터링도 잘 들어가 있고요. 엠블럼도 너무나도 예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당연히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적용되어 있고요. 자, 이 차량 같은 경우 연비가 끝내줘요. 진짜로 뭐 고속 연비 같은 경우에는 이십 킬로미터에서 이십오 킬로미터까지 어, 무난히 찍는 차량이고요. 제가 하는 말이 아닙니다. 실제적으로 운행하신 오너분들이 하시는 말씀이고요. 저는 육 제티까지는 안 타보고 뭐 오삼공을 타보고 오이공을 타보고 제가 또 비엠 빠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연비 좋은 거는 아마 다들 아실 거예요. 트렁크 공간 한번 봐볼게요. 자, 전동 테일게이트 당연히 적용되어 있고요. 트렁크 공간도 아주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자동으로 원터치 폴딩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폴딩 하시면은 또 잘하는 거 있죠? 차박도 가능한 차량입니다. 차박도. <laughs> 자, 신발 벗고 와서 공간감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와, 그만큼 적재량이 좋은 차량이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와우, 너무나도 좋은데요? 편하네요. 자, 널찍해가지고 가까운데 뭐 졸리실 때는 야외에 나가셔가지고 이렇게 두 분이서 이렇게 차박을 즐기셔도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위쪽으로는 또 와이드한 파노라마 썬루프가 적용이 돼 있어 가지고요. 비 올 때 차에 딱 이렇게 누워가지고 빗소리 들으시면은 낮잠도 잘 올 것 같습니다. 와우, 공간감 너무 좋다. 어우, 그리고요, 실내가 너무 깨끗해. 그리고 브라운 시트까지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말이 너무 길어지는데요. 빠르게 보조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보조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보조석 쪽 측면부 도장 상태도요, 오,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앞타이어 트레드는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도요, 주차흠집 없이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휀다 부분은 그냥 깔끔합니다. 사이드미러 리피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당연히 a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도 잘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앞도어 쪽도요, 와우, 너무나도 깔끔합니다. 자, 뒷도어 쪽도요, 커터까지요, 따봉. 와우, 보조석 쪽 측면부 외판 상태는 더 깨끗해요. 운전석보다 미세한 문콕도 안 느껴지고 있고요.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뒷타이어 트레드 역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휠 상태 주차 흠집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솔직히 육 지티 정도 타시는 분이면은 차도 애지중지 타셔요, 거의. 자, 보시게 되면 외판 상태요. 연식 대비 주행거리 대비해서요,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고요. 와, 정말로 너무나도 탐나는 차량입니다. 저희가 항상 이쪽에서 성능기록부 고지를 해드리잖아요. 성능기록부 첫째 장 보여드려 볼게요. 첫째 장 쭉 보시게 되면, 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단순 교환이 하나 들어가 있네요. 어느 부분이냐면 후드 부분이에요. 후드 부분, 본닛이죠. 그게 교환이 됐어요. 자, 이 부분은 중고차 관리법상 볼트 체결 부위이기 때문에 무사고로는 들어가지만, 자, 이 차량 꼭 교환이 됐다라는 건 인지하시고 중고차는 구매해 주셔야 합니다. 자, 그래서 가성비 있는 가격에 준비를 했고요. 뭐 단순 교환 들어간 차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거 포함해 가지고요, 같은 스펙으로 봤을 때 삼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으로 봤을 때 전국 최저가, 그것도 한 백오십에서 이백 정도는 저렴하게 준비를 했으니까, 자, 영상 마지막까지 꼭 시청해 주셔야 합니다. 자, 두 번째 장 보여드려 볼게요. 두 번째 장 쭉 보시게 되면 이 차량 엔진 미션 주요 부품에서 미세 누유 없는 올량호 차량이고요. 원래 비엠더블유의 자, 디젤 모델 비사십칠 엔진이 적용되어 있는 디젤 모델은요, 너무나도 정숙해요. 조용해요. 우리나라 차 까는 게 아니라 뭐 벤츠도 마찬가지고요, 뭐 우리나라 디젤차도 마찬가지고요. 와, 그에 비하면요, 뭐 디젤에 떨림이 없을 수는 없어요. 소음이 없을 수는 없어요. 그 차들하고 비교했을 때는 너무나도 정숙한 모습을 보여주는 비엠더블유 차량이고요. 자, 빠르게 이제 실내로 이동해서요, 옵션이 꽉 차 있거든요. 옵션 보고요, 실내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그란투리스모 차량 이 열에 탑승을 했습니다. 아, 공간감이 너무 좋잖아요. 얘가 또 이제 칠 시리즈 플랫폼 기반이잖아요. 그래서 공간감이 너무나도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 형님, 누님들의 또 아빠들의 로망이라는 또 수식어가 붙는 차량이고요. 이 거주성 하나 때문에 또 구매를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자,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또 이 열에 reclining 기능까지 가능합니다. 이렇게 버튼으로 전동 reclining 기능도 들어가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시트는요, 브라운 나파 가죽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해지거나 찢은 부분 없고요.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퀼팅도 이쁘게 잘 들어가 있고요. 아이소픽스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에어 벤트 들어가 있고요. 공조 시스템 적용되어 있는 모습, 그리고 열선 시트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아래쪽 보시게 되면 C핀 단자 두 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십이 볼트 시거잭 적용되어 있고요. 어, 실내 상태도요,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와이드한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적용되어 있어서 공간감까지도 너무나도 좋은, 자, 육 지티 차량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일 열로 이동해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잠깐 빼먹었네요. 이렇게 이 구 컵홀더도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또 이렇게 수납 공간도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럼 빠르게 일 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도어 트림 보여드리기 전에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피피에프 시공도 다 돼 있습니다. 이렇게 문 여실 때 보면 손톱 자국 많이 나잖아요. 이 차량 또 생활 피피에프도 다 시공되어 있고요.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후측방 경보 들어가 있는 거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럼 도어 트림 상태 한번 볼까요? 도어 트림 상태도요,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또 frameless 도어잖아요. 그래서 스포티함까지도 와, 느낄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는 거 보여주고 있고요. 전동 사이드 미러 상태 한번 볼게요. 전동 사이드 미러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윈도우 버튼 한번 볼까요? 윈도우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열도 한번 볼게요. 자, 이 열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쪽 보시게 되면 전동 테일게이트 버튼 들어가 있고요. 도어 트림 상태도요, 아주 깔끔하니 잘 관리를 해주셨네요. 자, 그럼 운전석 시트 상태 한번 볼까요? 운전석 시트 상태도요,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고요. 역시나 브라운 나파 가죽 시트가 너무나도 고급스럽게 느껴지고 있습니다. 자, 허벅지 받침 한번 볼까요? 허벅지 받침도 잘 동작되고요. 자, 전동 시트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추 받침도요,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오토 라이트 적용되어 있고요. 옆쪽으로 보시게 되면 전동 telescopic 적용되어 있는 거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음 없이 잘 동작되고 있네요. 자, 그러면 이제 실내로 탑승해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실내에 탑승을 했습니다. 먼저 보조석 시트 상태 말씀드려볼게요. 보조석 시트 상태도요, 어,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앞쪽으로는 약간의 사용감 정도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또 도어 트림 쪽 보시게 되면 메모리 시트까지 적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럼 이제 실내로 탑승하시죠. 자, 실내에 탑승을 했습니다. 역시나 실내 상태도요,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고요. 패밀리카답게 담배 냄새도 전혀 안 나고 있습니다. 먼저 딱 탔을 때 또 운전하실 때 제반상을 확인할 수 있는 큼지막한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대시보드 상태도요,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오, 이 은은한 ambient가 와우, 너무나도 이쁩니다. 자, 거기에다가 우드까지 들어가 있잖아요. 거기에 또 브라운 모카 시트, 나파 가죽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실내도요, 너무나도 이쁜 차량이고요. 먼저 계기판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계기판상에 경고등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정확한 주행거리는 삼만 이천이백오십이 킬로미터를 정확하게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이제 이천십구 년 십팔 년식에는 이 계기판이 안 들어가잖아요. 조금 구형 계기판이 들어가는데 이 차량은 계기판이 바뀐 엘씨아이 모델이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자, 스티어링 휠 상태도요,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뒤쪽으로 보시게 되면 운전하실 때 재밌게 운전하실 수 있는 paddle shift 적용되어 있고요. 자, 레인 센서, auto lane sensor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크루즈 컨트롤을 조작할 수 있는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냥 크루즈 컨트롤이 아니죠. 자, adaptive cruise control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앞차와의 차간거리 유지 및 그리고 긴급 제동, 그리고 앞차가 정차했을 때는 같이 정차해주고요. 출발할 때는 같이 출발해주는 아주 영리한 adaptive cruise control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옆쪽으로 보시게 되면 미디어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음성 인식, 블루투스 가능합니다. 그리고 밑에 쪽 보시게 되면 핸들 열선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씨엠 룸미러 적용되어 있고요. 뒤쪽으로 하이패스 카드는 이쪽에다 꽂아주시면 됩니다. 뒤쪽으로 보시면 투채널 블랙박스까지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밑에 쪽에 오시게 되면은 요거 아시죠? 이거 비엠더블유가 이제 광고했던 거, 이게 모션 감지도 합니다. 모션 감지 들어가 있고요. 터치도 가능하고요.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뭐 기능들은 진짜 다양하게 많이 있습니다. 뭐 차량 상태 체크도 가능하고요. 자, 그리고 밑에 쪽 보시게 되면요, 또 비엠더블유의 또 자랑거리 individual 있잖아요. Individual. 요게 뭐냐면 차량 결계예요. 뭐 차량 보호뿐만 아니라 보행자의 안전까지도 생각하는 비엠더블유의 와, 기업 이념 이런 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또 비엠더블유가 우리나라에도 투자를 엄청 많이 하는 기업이잖아요. 친한국 기업, 영종도의 드라이빙 센터라든지 전장 부품도 우리나라 뭐 디스플레이 부품들도요, 한 해 판매하는 양보다 그런 부속들을 더 많이 구매를 해가지고 <laughs> 한다고, 어, 우리 지금 피디가 영상이 길어지니까 썩소 날리고 있습니다. 자, 그만큼 저희가 너무나도 사랑하는 비엠더블유 차량이라서 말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자, 이제 미디어 장치를 조작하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자, 밑에 쪽 보시게 되면 공조 장치를 조작하는 버튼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쪽 보시게 되면은 운전석조 열선 통풍 적용되어 있고요. 보조석조 통풍 열선 적용되어 있습니다. 에어컨은요, 아주 잘 나오는 거 미리 확인을 했습니다. 지금도 잘 나오고 있고요. 자, 이거 또 이거 켜놓고 하면 제가 욕 먹습니다. 한여름에 이거 뜨겁게 태우려고 또 이거 켜놓냐고 해서 제가 이제 통풍으로 바꿔놨고요. 에어컨을 살짝만 켜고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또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이렇게 디스플레이 키도 들어가 있습니다. 디스플레이 키가 배터리가 별로 없어가지고 꺼진 상태고요. 이렇게 이용하시면 되고요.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자동 주차 기능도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아파트라든지 마트에서 주차 공간 협소할 때 이제 짐 뺄 때 요거 버튼으로 이용하셔가지고 자동 주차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이제 중고차 구매하시다 보면 키 한 개짜리 많은데 이 차량은 디스플레이 키와 해가지고 두 개를 보유하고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핸드폰 무선 충전 가능합니다. 이구 컵홀더 적용되어 있고요. 십이 볼트 시거잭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차체 자세 장치 들어가 있고요. 또 밑에 쪽 보시게 되면 주행 모드를 설정하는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또 비엠더블유의 장점이 뭐냐면은 이 주행 모드 설정을 함으로써 차량이 완전 바뀌어요, 세팅이. 그래가지고 스포츠 모드로 한번 딱 주행해 보시면 와, 내가 비엠더블유를 산 이유를 알 겁니다. 너무나도 재밌게 운전을 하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코너링도 좋고 고속주행, 뭐 저속주행 다 좋습니다. 거기에다가 연비가 그냥 무려 고속주행에서는 이십 킬로미터 나오잖아요. 기본적으로 얘가 덩치가 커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비 진짜 죽이는 차량이고요. 그래서 우리 형님들이 너무 좋아해요. 연비 좋지, 공간감 좋지, 디자인 이쁘지, 하차감 좋지. 그러다 보니까 <laughs> 계속 썩소 날리고 있습니다. 너무나도 <laughs> 칭찬이 많았죠. 자, 그리고 밑에 쪽 보시게 되면 전방 센서 적용되어 있고요. Around view 모니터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리어 스포일러 버튼이고요. 눌러주시면은 리어 스포일러가 자동으로 쫙 올라갔다 내려가고요. 자, 옆에 전자 parking auto hold 적용되어 있고요. 자, 이제 미디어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디아이에스 적용되어 있는 거 보여주고 있고요. 자, 후방 카메라 화질 한번 볼게요. 자, 후방 카메라 화질도 깔끔하게 잘 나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주차 보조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방 카메라 한번 화질 볼게요. 전방 카메라 화질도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와, 진짜 저도요, 이 차가 탐나요. 와, 흰색 바디에 파노라마 썬루프. 비엠더블유 하면은 흰색 바디가 가장 인기가 많거든요. 근데 어떻다? 가격은 전국 최저가. 거기에서도 너무나도 저렴하게 준비를 했으니까요. <laughs> 빨리 가격 오픈하러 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썬루프를 빼놨네요. 자, 썬루프 상태도 한번 볼게요. 썬루프 상태도요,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거 에스오에스 버튼도 들어가 있어요, 형님들. 자, 진짜로 나가서 가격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이제 가격을 오픈할 시간이 왔습니다. 와우, 저도 너무 많이 말을 해가지고 저도 지치고요. 아마 영상을 보시는 형님 누님들도 지쳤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간단하게 스펙 정리하고요, 빠르게 가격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형이고요. 이천십구 년 십이월에 출고된 비엠더블유 육 지티 이십 디 럭셔리 등급의 차량이었고요. 화이트 바디와 파노라마 선루프, adaptive cruise control, around view가 적용되어 있는 너무나도 옵션까지도 빵빵한 차량이었습니다. 자, 옆에 보이는 육 지티 차량 킹카 구독자 시청자분에게 드릴 수 있는 금액은 사천구십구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시세 봐보시면요, 요 삼만 킬로미터 주행한 화이트 바디를 가지고 있는 썬루프를 가지고 있는 육이공 디 모델 중에서는요, 아마 시세보다 백오십에서 적게 말했을 때 백오십에서 이백, 삼백 정도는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는 기회가 왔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옆에 보이는 육 지티 차량 문의사항 있다, 한번 운행해보고 싶다, 한번 구매해보고 싶다 하신다면 바로 위에 이 번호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끝난 거 아니죠? 빡! 소원성취, 빡! 만수무강, 빡! 만사형통 부자돼서 킹카에서 차를 구매해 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말이 많아서 죄송합니다.